깜깜해. 네, 안녕하십니까. 왓서블입니다. 여기는 동해항 국제 여객선 터미널입니다. 출국 수속을 다 마치고 이제 배 승선만 하면 되겠습니다. 처음이라 그런지 괜히 먹을 거를 바리바리 싸갖고 왔더니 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유, 출국 수속하는데 애먹었습니다. 그냥 캐리어 끌고 올걸. 네. 아유, 짐입니다. 제 짐. 이거 뭐 시베리아 횡단 열차에서 먹을 거라고 아주 바리바리 싸왔더니만, 아유, 오늘 야, 이거 영양에 있다가 이쪽 동해 쪽으로 넘어오니까 이건 뭐 완전 봄 날씨도 아니고 여름 날씨네요. 위에는 내복을 다행히 안 입고 왔는데 밑엔 지금 내복 입고 와가지고 빨리 배 타고 와가지고 다 벗어버려야 되겠습니다. 와, 뭐 이거 완전히 뭐 한여름이면 한여름 이렇게 저 배입니다. DBS 배가 제법 크죠? 네. 예. 이제 저거 타고 블라디보스톡으로 이제 출발하면 되겠습니다. 이제 승선해서 이제 방 잡고, 어우, 어젯밤에 잠을 못 잤더니 아주 뭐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. 승선해서 좀 쉬었다가 출발할 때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출국 수속을 미리 이제 예약을 하고 왔는데도 나는 그 프린트만 하면 그냥 바로 <laughs> 출국이 되는 줄 알았는데, 와가지고 티켓팅을 또 해야 됩니다. 바보 같았어. 그 인쇄물이 그거는 그냥 뭐 예약 확인서 비슷한 거지 티켓은 아니었습니다. 꼭 미리 오셔가지고 최소한 2시간 전, 아니 3시간 전에 오셔서 미리 티켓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는 동해항 국제 여객선 터미널입니다. 그리고 차를 제가 갖고 왔는데요.
여기 뭐 주차장은 무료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뭐 주차장에다 차 그냥 세워놓고 그냥 블라디보스토크로 가려고 합니다. 네. 아, 굉장히 동해시에서도 굉장히 외진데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주 뭐 좀 지저분한 여러 가지 차들이, 시멘트인지 석탄인지 아주 뭐 여객선 터미널인지 화물 터미널인지 모르게 하여튼 뭐 아주 복잡합니다. 네, 이제 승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동해항 국제 여객선 터미널입니다. 감사합니다.